안녕하세요. 통일부 장관 권영세입니다. 희망과 우려가 교차했던 한 해가 저물고 계묘년 새해가 밝아오고 있습니다. 비핵 평화 번영의 한반도를 소망하며 남북관계 발전을 위해 마음과 힘을 모아주신 모든 분들께 따뜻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새해에도 통일부는 자유와 인권의 가치를 굳게 지키며 한반도에 새로운 변화의 바람이 불어올 수 있도록 모든 힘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급변하는 국제질서와 지난한 남북관계를 극복하고 국민과 함께 희망찬 내일을 힘차게 열어가겠습니다. 항상 든든한 동반자로 함께 해주시고 격려와 응원을 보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새해 더욱 건강하시고 가정과 하시는 일에 행복이 가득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